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아, 세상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세상에 밖에를 나갈 수가 없답니다. 자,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요. 수형도 예쁘고요. 변이도 많이 일어나 있고요. 변이가 이렇게 일어나 있어요. 그죠? 자, 이 친구도 한번 보세요. 자, 16.5cm 화분이에요. 16.5cm 화분에 이렇게 변이가 와, 목도리를 둘른 것처럼 오른쪽 왼쪽 이렇게 누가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드는 거. 자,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특이하게 생겼죠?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 친구는 자, 번호 1번 할게요. 1번 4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엄청 예쁘죠? 수형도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고요. 자, 위에도 이렇게 보시고요. 천천히 보세요. 아이고. 자, 사이즈도 한번 궁금하시죠? 자, 종이컵 한번 놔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종이컵을 먼저 보시고요. 사이즈 큽니다. 작은 아이 아니고요. 자, 이 친구는 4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40,000원이에요. 아주 특이한 친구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막 잎장이 막 누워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수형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40,000원에 드릴게요. 자, 여기도 완전히 꽃게 잎장인데요. 정말 특이합니다. 1번이에요. 여기 이렇게 보세요. 잎장이 참 특이하죠? 자, 이렇게 생겼어요. 밑에까지 잎장이 저 밑에까지 있는데요. 층수도 굉장히 높고요. 자, 이렇게 회오리 바람이 막 불어 있어요. 와, 이 친구도 정말 멋있는 아이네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먼저 한번 보세요. 16.5cm 화분입니다. 자, 이 잎장 하나하나가 정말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죠? 이렇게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얼른 득템해 가세요. 2번 40,000원입니다. 2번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아주 멋있어요. 이런 아이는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들어요. 그렇죠? 자, 층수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뒤에도 한번 볼까요? 뒤에도 한번 이렇게 봅시다. 자, 이렇게 멋있는 아이. 자, 이 친구는 2번이고요. 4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에서 40,000원, 하나 40,000원, 1번 40,000원, 2번 40,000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이고요. 35,000원이에요. 자, 수형 한번 보시고요. 종이컵 한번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화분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자, 이 친구는 16.5cm 화분이에요. 자, 수형 굉장히 특이하죠? 생장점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변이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층수도 보시고요. 자, 위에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3번이고요. 자, 이 친구는 3번 35,000원입니다. 화분은 사이즈가 지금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면 되니까 10cm 넘는 아이입니다. 이 화분이 16.5cm예요. 수형도 예쁘고요. 생장점은 또 이렇게 변이가 와 있고요. 자, 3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4번이에요. 4번 화분이 16.5cm 화분이고요. 자, 35,000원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잎장에 이렇게 아가가 하나, 밑에 두 개가 있고요. 이쪽에 또 아가가 또 있어요. 아가가 이렇게 금이 아주 예쁘게 들어있죠? 자, 아기가 세 개가 달려 있고요. 생장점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쌩얼이고요. 보시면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예뻐요. 그죠? 이쁘죠? 이쁜데 아가도 이렇게 자구가 금이 아주 발현이 잘 돼 있어요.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이 옆에는 아가가 저 밑에 또 있어요. 그래서 세 개가 달려 있는 거예요. 자, 4번이고요. 35,000원입니다. 4번 35,000원. 자, 종이컵하고 확인하시고요. 5번입니다. 5번 38,000원이고요. 자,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보시고요. 천천히 보세요. 다육이가 이렇게 크답니다. 사이즈 16.5cm 화분이고요. 괜찮죠? 정말 멋있어요. 자, 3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5번입니다. 자, 이 친구는 한 6만원 정도는 되는 아이인데 제가 아주 저렴한 가격 38,000원에 드렸고요. 천천히 보세요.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종이컵하고 항상 비교하세요. 자, 6번입니다. 6번이고요. 16.5cm 화분이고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셔요. 자, 엄청 엄청 예쁜 아이죠? 자, 이렇게 여기는 분지를 했어요. 분지했고요. 이렇게 층수도 보시고요. 층수도 좁지 않아요. 층수 좋고요. 수형 예쁘고요. 자, 6번 33,000원입니다. 사이즈 큽니다. 6번 33,000원이에요.
자, 7번입니다. 7번이고요. 15cm 화분이에요. 완전히 파격가 반절 가격 50% 할인했습니다. 자, 호피마리아 금이고요. 이렇게 금 발현이 아주 좋아요. 15cm 화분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15cm 화분입니다. 화분하고 종이컵 확인하시고요. 자, 호피마리아 금 발현 아주 좋아요. 잎장 하나하나가 다 금이 완전히 삼방금이 다 있고요. 가격은 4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50% 할인했습니다. 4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쁜 아이예요. 8번입니다. 8번이고요. 자, 15cm 화분이에요. 35,000원입니다. 층수 좋고요. 자, 이렇게 위에서도 한번 봐야죠. 자, 이렇게 천천히 보세요. 잎장이 완전히 환엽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잎장 하나가 정말 사이즈 큽니다. 자, 8번이고요. 35,000원입니다. 잎장 하나하나가 완전히 환엽이죠. 자, 이런 친구들은 정말 가성비 짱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자, 9번 보여드릴게요. 9번 25,000원이고요. 자, 16.5cm 화분입니다. 천천히 보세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는 얼굴이 이렇게 분지가 되어 있어요. 하나, 둘, 그렇죠? 분지가 되어 있어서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자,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특가 9번입니다. 25,000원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이를 25,000원에 드립니다. 천천히 한번 밑으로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예뻐요. 엄청 예쁘죠? 9번 25,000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10번 가격 35,000원입니다. 자, 층수 굉장히 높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보세요. 완전히 환엽이에요. 자, 아주 예쁘죠? 이렇게 하나하나 잎장 하나하나가 아주 깔끔하고 예쁘네요. 이렇게 환엽으로 예쁘고요. 자, 이 친구는 10번 35,000원입니다. 10번이고요. 층수도 좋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이고요. 자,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요. 위에서 천천히 보시고요. 자, 옆에서도 보시고요. 층수 굉장히 높아요. 층수도 좋고요.
자, 이 정도 사이즈인데 30,000원이면 아주 좋은 사이즈죠. 자, 천천히 보셔요. 11번입니다. 층수도 좋고요. 입성도 좋고요. 사이즈도 좋고요. 자, 끝까지 보신 분 득템하시라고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12번이고요. 50,000원입니다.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셔요. 와, 이 친구는 자, 보세요. 저 밑에 아가도 달려 있습니다. 아가도 달려 있고요. 이렇게 변이가 와 있어요. 와, 잎장 보세요. 여기는 잎장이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자, 이 친구는 50,000원에 드릴 거예요. 자, 제가 볼 때는 이 친구는 꼭 홍마리아 같이 생겼어요. 홍마리아. 홍마리아 50,000원. 완전 대박 특가로 드립니다. 홍마리아 50,000원입니다. 50,000원. 12번이고요. 진짜 대박 멋있어요. 자구도 있고요. 여기 밑에 아가가 있습니다. 득템하는 기회 되세요. 정말 대박이죠? 50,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원종 슈퍼 클론인데요. 미국에서 수입해 온 아이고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자, 이 친구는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30,000원. 자, 이렇게 보세요. 완전히 생장점은 봉황볼이에요. 봉황처럼 입을 싹 다물었어요. 자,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 사이즈 작지 않아요. 아, 꽃대 뽑아줘야 돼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 친구는 블랙탄이고요. 블랙탄. 완전히 시커먼스입니다. 이렇게 시커먼 15cm 화분이고요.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블랙탄이에요. 완전 시커먼스예요. 보라보라 하고요. 이렇게 자구도 있습니다. 20,000원에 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사과마리아입니다. 자, 15cm 화분이고요. 이렇게 쌍두 쌍두. 사이즈 커요. 자, 이 친구는 사과 마리아 완전히 정말 더 이뻤었는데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친구는 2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사과 마리아입니다. 사이즈 엄청 커요. 금무지예요. 사과 마리아 금무지. 자, 블랙 밍크입니다. 블랙 밍크 이렇게 금발현이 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완전히 보라보라해요. 블랙 밍크 24,000원입니다. 와, 완전히 젤리예요. 젤리 꽃대 올라오네요.
자, 핑크 가르시안입니다. 핑크 가르시안 20,000원. 사이즈 좋고요. 이렇게 멋있어요. 핑크 가르시안입니다. 화조입니다. 화조고요. 자, 12cm 화분에 있습니다. 이렇게 짱짱하고 예뻐요. 화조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교배종이고요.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짱짱합니다. 사이즈 좋고요. 통통해요. 잎장 하나하나가 엄청 특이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예뻐요. 스파이시예요. 자, 이 친구는 12,000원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스파이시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보여줄 게 많네요. 얘는 제이드스타 근무지예요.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제이드스타 근무지 10,000원. 자, 이 친구는 라탐이고요. 아주 묵은둥이에요. 8,000원입니다. 라탐 8,000원. 자, 이 친구는 쿠스예요. 쿠스 8,000원입니다. 색감 아주 좋죠. 쿠스 8,000원입니다. 자, 나이프 티그라 4,000원이고요. 나이프 티그라 4,000원. 찰스톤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찰스톤 쌍두예요. 자, 이렇게 찰스톤 5,000원에 드릴게요. 아주 예쁜 아이죠? 자, 얘는 데룰루입니다. 데룰루도 5,000원에 드릴게요. 데룰루 5,000원. 자, 얘는 흑법사인데요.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목대에 완전히 목질화 되어 있고요. 3,000원에 드릴게요. 흑법사 3,000원. 자, 이 친구는 맥스몬입니다. 맥스몬 8,000원입니다. 8,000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월요일 밤 8시 30분에 만나서 신나게 놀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